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21강 버스 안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To the Art Museum. 자, 여러분 museum 하면 뭐죠? 아트가 예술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미술관이라고 하고요. 아트를 빼버리면 우리가 보통 museum 해서 박물관이라고 하죠. 여러분 박물관과 미술관은 같은 말 아닌 거 아시죠? 이제 두 개 다 전시를 한다라는 것은 같은데요. 보통 미술관은 미술 작품을 전시를 하는 거고요. 박물관은 여러 가지들을 전시하죠. 뭐 유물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래서 이 약간의 다르죠. 그래서 아트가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르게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또 하나 있어요. 미술관 하면 같이 나와줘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갤러리죠. 갤러리는 뭐냐면 이건 화랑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게 여기 나와 있는 art museum과 다른 점이 뭘까요? 그쵸? 작품을 전시하는 건 똑같은데 art museum은 전시만 해요. 근데 갤러리, 화랑은 작품을 팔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갤러리라는 아이는 또 다른 뜻이 있죠. 뭐냐면 그쵸? 대형 공연장에서 위층 뒷면이나 옆면의 좌석을 우리가 갤러리라고 해요. 걔네들은 그 잘 공연을 했을 때 잘 보이는 자리인가요? 그렇죠. 잘 보이는 자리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서 또 유래된 게 있어요. 여러분 그 골프의 관중들은 특별히 관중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하죠? 갤러리라고 하죠. 자, 그 사람들은 바로 옆에서 관람을 할 수 있나요? 아니죠. 바로 옆에서는 캐디 빼고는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선수가 운동을 하는데 경기를 하는데 방해가 되죠. 왜냐하면 진로를 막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옆에는 없고 멀찌감치 떨어져서 보죠. 마치 대형 홀의 위층의 끝이나 옆면인 것, 그러니까 뒷면이나 옆면과 같다라고 해서 우리가 갤러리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디 어디 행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전치사 to를 쓰는 방법이 있고 for를 쓰는 방법이 있죠. 여기서는 to를 썼어요. 그래서 to the art museum, 미술관 행인가요? 이거 있잖아요. 딱 자기가 할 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쵸. 근데 do you go to Hyde Park이죠?
당신들은 하이드 파크를 가십니까죠? 그래서 여기서는 내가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버스와 버스에 타고 있는 뭐 버스 기사까지 다 합쳐서 당신들은 이라는 뜻으로 자, 하이드 파크에 갑니까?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Is this the right bus for King Street죠? 여기서 right은요, 명사, 형용사, 부사 뭘까요? 그쵸? 뒤에 버스가 나온 거 보니까 버스를 꾸며줘요. 형용사죠. 옳은, 맞은이란 뜻이죠. 이거의 반대말은 뭘까요? 우리 뒤에 나올 건데 wrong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릇된, 잘못된. 그럼 이것은 킹 스트리트 행에 맞는 버스입니까? 라는 얘기죠. 그래서 킹 스트리트를 가는 버스가 맞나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To the Art Museum. Do you go to Hyde Park? Is this the right bus for King Street? 그럼 세 개가 다 의문문이죠. 근데 세 개의 문장의 끝에 억양이 동일한가요? 그렇죠. 동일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는 잘 알고 계시잖아요. 문장의 끝을 올린다고. 근데 첫 번째 문장은 이거 뭐지? 라고 하시는데요. 이거 의문문이잖아요. 물음표가 찍혔으니까. 보통 의문문은 문장의 끝을 올려주는 게 맞아요. 한 단어로 이루어졌던 두 단어로 이루어졌던. 그래서 이건 끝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 to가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전치사 to죠. 어디 어디 로라는 전치사 to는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아요. 그러면 이제 모음이 강세를 못 받으면 어가 돼서 터가 됐는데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 꼈죠. 그래서 go to. Do you go to Hyde Park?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park도 그렇고 king도 그렇고 street도 그렇고 다 이게 일반 명사잖아요. 그런데 대문자로 썼네요. 그렇죠? 고유명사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네, 여기서는 to를 썼어요. 두 개 다 to를 썼는데 마지막에는 for를 썼죠. TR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to R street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발음해 주시면 되겠죠. How many stops to Wall Street이에요. 자, 이것도 wall이 벽이라는 명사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Wall Street 하게 되면 증권가, 그렇죠? 미국의 증권가를 얘기한, 뉴욕 증권가를 얘기할 때 Wall Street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고유명사화가 된 거죠. 자, 그 다음 how many는 언제 써요? 그렇죠? 네, 셀 수 있는 복수명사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그래서 뒤에 보면 stops에서 네, 복수명사 나왔죠? 여러분, 여기서 stop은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정류장, 역 이란 뜻이죠. 여러분, stop이 명사로 쓰였을 때 멈춤으로 쓰는 것은 여러분들의 여행 영어에서 10%도 안 됩니다.
자, 월스트리트는 몇 정거장이 남았나요? 죠. 월스트리트는 얼마나 많은, 가는데 얼마나 많은 정거장이 있습니까? 죠? 그래서 월스트리트는 몇 정거장 남았나요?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Where should I get off for City Hall? City가 시청을 가려면 어디서 get off 내리다죠? 내려야 하나요? 우리가 보통 should I를 쓰게 되면 충고, 조언을 구할 때. What is the next stop? 다음 정류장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어디죠?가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How many stops to Wall Street? Where should I get off for City Hall? What is the next stop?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stop이에요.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쌍자음 할 거예요. Stop 될 거고요. 두 번째 문장 get 다음에 off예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Get off고요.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그렇죠? Should의 L 사운드 묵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D 사운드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모음과 모음이니까 should I. Where should I get off for City Hall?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 문장 what 다음에 is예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What is? 그 다음에 next가 xt인데 stop이 st예요. 그래서 두 번째 생략할 거예요. Next stop. 그래서 What is the next stop? 이렇게 되겠죠? Where should I get off예요. 어디서 내려야 할까요? 우리 앞에서는 뭐가 있었냐면 시청에 가려면 어디서 내려야 할까요? 이게 원래 기본 문장은 이거예요. Where should I get off예요. 근데 뒤에 for City Hall, 그러니까 시청으로 가려면, 근데 그거를 떼버린 거야. 그래서 where should I get off? 그 다음에 can you tell me when we get there? 이죠. 자, 여기서 tell은 무슨 뜻이에요? 그쵸? Tell이 제가 이야기하다 말하다 말고 알려주다, 전달하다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 어디가 무엇을 저에게 알려주시겠어요? 라고 할 때 can you tell me, could you tell me 해서 tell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can you 썼죠. Can you는 언제예요? 뭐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탁할 때. 그럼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뭘로 바꿀까요? 그치, could you. 자, 그 다음 우리가 언제 거기에 도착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 보통 뭐라고 만들어요? When do we get there? 이라고 해요. 그쵸? 그런데 여기 보니까 조동사 do도 없어. get 동사 일반 동사인데도 불구하고. 그쵸? 근데 주어 동사 순이야. 이게 뭐냐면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뒤에 가서 후행절이 선행절의 작은 집이 돼요. 그래서 문형을 바꿔서 들어가야 돼. 평서문꼴로.
그래서 조동사도 빼고 주어 동사순입니다. 자, 여기서 get 동사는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도착하다. 도착하면 알려주실래요? You should get off here. 여기서 내리시면 됩니다. You는 일반 주어기 때문에 해석하지 않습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ere should I get off? Can you tell me when you get there? You should get off here. 두 번째 문장 can 다음에 you니까 연음할게요. Can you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is this where I should get off? 자, 여러분, 이 첫 번째 문장이 비교적 좀 짧아요. 그런데 이 문장의 종류가 뭐예요? 간접 의문문이에요. Is this 이것입니까? 라는 얘기죠. 이것은 뭐입니까? 죠. 근데 뒤에 누가 붙었냐면 원래는 where should I get off예요. 와서 붙으면서 문장꼴이 뭐가 됐어? 평서문순이 된 거야. 그래서 어순이 바뀌었어요. 이것은 제가 내려야 하는 곳입니까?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에 내리면 되나요? I get off at the next stop. 다음 정류장에서 내릴 거예요. I miss my stop이죠. 우리가 miss는 뜻이 두 개 있어요. 그리워하다, 놓치다. 그리워하다는 특정 장소, 사람, 동물들을 그리워하는 거고 놓치다는 교통수단, 사물 등을 놓칠 때 써요. 그 miss는 규칙 변화합니다. 그래서 나는 내 정류장을 놓쳤어요. 아니, 내가 정류장을 돈 주고 샀나? 아니에요. 영어에서는 내가 타고 내가 묵고 하는 걸 다 my를 씁니다. 자, 여기 볼게요. Is this where I should get off? I get off at the next stop. I miss my stop. I will의 줄임말. 우리가 보통 I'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I 묵음처럼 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Miss는 규칙 변화합니다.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시고요. 뒤에 my라는 자음이니까 원형처럼 I miss my stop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I got on the wrong bus. 자, got은 get의 과거형. 이미 과거에 일어나는 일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get on 하면 뭐예요?
교통수단 등을 타다. 근데 여기는 어떤 교통수단? 큰 등치의 교통수단. 예를 들면 subway, 지하철, train, 기차, 버스, 그 다음에 flight, 비행기까지. 자, 버스는 등치가 커요. 그래서 get on을 썼죠. 등치가 작은 아들은 get in을 씁니다. 자, wrong이에요. 잘못된이죠. 자, 오늘 이거의 반대말이 나왔습니다. 앞에서 right 나왔습니다. 옳은. 잘못 버스를 탔어요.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 got on the wrong bus. Got 다음에 on이니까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got on이고요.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그렇죠. WR로 시작하면 W가 묵음입니다. 자, 그 다음 오늘 today's quiz예요. 버스를 잘못 탔어요를 영어로 써주세요. 자, 이거 그냥 써주세요라고 하는 거 보니까 문장은 한 문장이죠. 자, 뱅크런이에요. 우리가 run이라는 단어가 뜻이 참 많아요. 그쵸? 달리다. 두 번째, 흐르다. 액체 같은 것들이 흐르다. 세 번째, manage와 비슷한 뜻으로 운영하다, 경영하다. 네 번째, 선거에 입후보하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닌데 미국 같은 경우에 대통령 선거로 나오면 본인이 대통령이면 자기의 짝꿍인 부통령을 데리고 나와요. 그 부통령이 바로 러닝 mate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콧물이 흐르다 그러면 runny nose라고 해요. 흐르는 코라고 해서. 자, 그럼 여기서는 run은 뭘까? 이건 진짜 여러분 알고 계시는 달리다예요. 한번 볼게요. 은행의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를 말하는데요. 은행에 돈을 맡긴 사람들이 은행의 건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비판적으로 인식하면 그동안 저축한 돈을 인출하려는 생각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 예금으로 다양한 금융활동을 하고 거기서 수입을 창출하는 은행의 입장에서는 당장 돌려줄 돈이 바닥나는 패닉 현상을 닥치게 된다. 패닉은 우리나라 말로 공황이라고 하죠. 이를 뱅크런이라고 한다. 예금보험공사는 뱅크런으로 인한 은행의 위기를 막기 위해 은행이 문을 닫더라도 5천만 원까지는 보호를 해주는 예금자 보호법을 시행하고 있다. 뱅크런에서 유래한 것으로 펀드 투자들이 펀드에 투자한 돈을 회수하는 것을 지칭하는 fund run, 투자자들이 앞서서 채권을 판다는 bond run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얘네들이 다 그죠, 뱅크런에서 파생됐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펀드를 이제 회수하려고 파는 것은 fund run이 되는 거고요. 채권을 샀었는데 그거를 팔려고 하는 거는 bond run이라고 해요. 우리가 bond라는 단어 저랑 배우셨어요. 채권이라고 전에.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